네, 안녕하세요. 프로그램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네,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Movavi Screen Recorder가 되겠습니다. Movavi 뭔가 익숙하시죠? 예, 맞습니다. 작년에 제가 Movavi Video Editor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 있죠. 그때 숙제 받고서 영상 만들었는데 오늘도 당연히 숙제입니다. 네, 숙제고 돈 받고 만드는 광고 영상이라는 거 필히 유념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Movavi Screen Recorder. 뭔가 이렇게 느껴지는 대로, 예, 맞습니다. 스크린을 레코딩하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네, 전자제품 추천할 때 많이 스크린을 녹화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해당 용도로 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요건 쓰진 않아요. 솔직하죠. 항상 솔직한 리뷰하는 만두얏입니다. 자, 무료로 사용하기 눌려서 다운받으시면 칠 일 동안 무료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다운받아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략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은 다운받아서 실행하시면 요렇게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생길 겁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쭉 실행이 되고요. 실행된 상태에서 자, 우측에 요렇게 아이콘이 하나 생겨요. 요게 뭐하는 아이콘이냐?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좌측 상단에 톱니바퀴 기본 설정 들어가면은 기본 설정이 있습니다. 언어 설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윈도우 시작할 때 다 같이 뜬다든지 이런 거 설정할 수 있고요. 파일로 들어가면은 비디오, 그리고 캡처해 놓은 사진 어디다 저장할 건지 어떤 타입을 할 건지 할 수 있고요. 키보드 단축키 설정 할 수 있습니다. 캡처 시작 중지, 일시 중지, 그리고 스크린샷 찍기 이런 거 설정할 수 있고, 비디오, 비디오 품질이라든지 타입, 오디오 품질 이런 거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특이하게 육십 프레임까지 녹화가 가능하다. 그리고 비디오 그 음질은 상당히 높은 걸로 또 항상 설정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웹캠, 웹캠, 요게 나름 쌈박한 기술인데요. 자, 보시면 노트북에 있는 웹캠으로 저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 찍은 영상 자체가 녹화할 때, 녹화할 때 우측 하단에 오른쪽 아래에 띄어서 자동으로 같이 녹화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요것도 요렇게 설정을 해서 녹화할 때 어떻게 제 얼굴이 뜨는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효과 같은 경우는 네, 맞습니다. 마우스 커서 하이라이터를 준다든지 클릭했을 때 이벤트라든지 키보드 타이핑 했을 때 어떤 키를 타이핑했는지 표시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설정이 가능해요. 스케줄러 같은 경우는 예, 녹화 예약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특정 시간대에 이 피씨를 사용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용할 때 그걸 녹화를 떠가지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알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것들은 불법이니까 하면 안 돼요. 네. 알겠죠? 네, 자, 다음 녹화 혹은 캡처한 이미지 비디오 파일들을 공유할 수 있는 기능, 이렇게럼 설정은 되어 있습니다. 설정은 이렇게 닫으면 될 것 같고, X 표시는 닫으면 이 버튼이 사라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있는 버튼, 요거 버튼 누르고 드래그, 원하는 영역 드래그 해주면은 네, 캡처가 되는 겁니다. 캡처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다양한 이런 선을 그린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박스 그린다든지 아니면 도형 그린다든지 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누르면은 바로 이미지 파일로 저장이 되게끔 이렇게 설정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핵심의, 이 프로그램의 핵심 기술인 바로 화면 캡처, 동영상 캡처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자, 동영상도 동일합니다. 원하시는 영역 혹은 뭐 전체를 선택해도 되고요. 특정 창을 선택을 해도 되고요. 저는 요만큼만 우선 녹화하겠다 라고 설정을 해놓고선 우측 상단부터 보시면은 메뉴, 키보드 모니터링 하면서 이제 타이핑하는 거 표시를 해줄 건지, 마우스 커서 하이라이트 줄 건지, 마우스 커서 클릭할 때 이펙트 줄 건지, 캠 우측 하단에 캠 제 얼굴 나오는 거 표시할 건지, 목소리 녹화할 건지, 시스템 사운드 녹화할 건지 이렇게 하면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빨간 버튼 누르면 카운트를 시작을 하면서 녹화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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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하면은 이렇게 보이시고 마우스 보이시고 마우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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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하면은 마우스 클릭한 거 형태가 남을 거고요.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제 키보드로 타이핑을 한다. 만약에 영어로 타이핑을 하면은 타이핑하는 게 그대로 뜹니다. 단 한글로 타이핑을 하면은 요게 한글은 안 돼요. 예, 한글이 영어로 바뀌어서 타이핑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측에 또 보면은 우측 하단에 이거 캡처 버튼이 있어요. 이거는 이미지 하나씩 이제 캡처를 하는 부분이 되겠고, 일시정지, 정지, 닫는 거 있고요. 정지 눌러서 비디오 녹화된 거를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짜잔! 이 상태에서 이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플레이 해보시면은
녹화하면은 이렇게 보이시고 마우스 보이시고 마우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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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마우스 클릭한 거 형태가 남을 거고요.
네, 제 목소리 녹화된 거 보이시고 마우스 이펙트 잘 하이라이트 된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핑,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제 키보드로 타이핑을 한다.
타이핑을 하는데, 예, 타이핑이 영어로밖에 안 되죠.
만약에 영어로 타이핑을 하면은 타이핑하는 게 그대로 뜹니다.
예, 영어로밖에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한글로 타이핑을 하면은 요게 한글은 안 돼요. 예, 한글이 영어로 바뀌어서 타이핑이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음. 네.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무료 체험으로 칠 일 동안 사용 가능하고요. 만약에 구매를 원하신다. 구매를 원하신다. 그래서 지금 구매 페이지 들어가서 요거 지금 구매 누르면은 요렇게 페이지가 떠요. 예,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어, 오만 원. 예, 예, 뭐 더, 더 이상 얘기는 안 할게요. 뭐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구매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찍고 넘어갈게. 제 채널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은 제가 쿠폰을 드릴 거예요. 제 본문에다가 쿠폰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쿠폰 적용하시면은 네, 만 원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나는 할인 쿠폰을 가지고 있음이라고 클릭을 해주시면은 할인 쿠폰 넣는 게 나은데 RECORD 이공이공 눌러서 리프레시 한번 빵 때려주면은요, 오만 원짜리 가격이 사만 원으로 바뀌는 기적이 보여집니다. 네, 사만 원 이렇게 해서 혹여나 해당 제품, 해당 비디오 레코드 구매를 검토하시는 분이 있다면 네, 제 코드 이용해서 조금이나마 더 저렴하게 구매했으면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Movavi Screen Recorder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광고 영상인 거 필히 유념하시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길 이상 만두얏이었습니다. 그럼 뿅!